카페처럼 분위기 좋은 거실에 호텔처럼 아늑하고 편안한 침실. 이런 집을 꿈꾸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꾸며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이럴 때 이것 하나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는데요. 그것은 바로 실내 장식의 꽃, 조명입니다. 가장 적은 비용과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조명. 게다가 조명은 전구색만 달리해도 우리 가족의 면역까지 지켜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시간 박지현 인테리어 전문가, 김우림 셀프 인테리어 전문가, 그리고 배우 오미연 씨와 함께 우리 가족에게 꼭 맞는 조명 선택법부터 혼자서도 쉽고 간단하게 바꾸는 분위기 만점 조명 설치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찬란한 조명을 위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 제안.
일단 해봐요. 생방송 오후 1시. 안녕하세요. 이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동진입니다. 요즘 그 코로나로 집에 있는 그 시간들이 많아지면서 홈 인테리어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그래요.
네. 아, 그도 그럴 것이요.
네.
뭐, 사실 이렇게 더운 여름이고 휴가여야 될 때는 산이고 뭐 바다고 강이고 이렇게 놀러를 갔어야 되는데 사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제 집에 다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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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아, 저기를 좀 고쳐야 될 것 같다. 아, 여기만 손을 대면 내가 우리 집이 좀 편안해질 것 같은데 이게 점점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못 보였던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눈에 다 들어오는 거죠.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나도 그래, 나도.
아, 그러니까요.
이 늙은 나도 그래. 근데 젊었을 적에는 감각도 있고 힘도 있으니까 어디 그렇게 하잖아. 근데 나이 먹으니까 이거 집은 오래돼가지고 손댈 데가 너무 많은 거야.
맞아요.
근데 살면서 인테리어를 해? 그건 끔찍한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사를 가야 되나. 이쁜 집 보면은.
<laughs> 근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사 가는 게 제일 편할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말도 있고, 그 집을 못 바꾸면 집에 있는 조명을 바꿔라. 네네.
아이, 그건 더 어렵지.
아, 더 어려워요?
완전히 무식하거든, 전기에 대해서. 그래서 잘못 만지면 다 전기 오는 꿈만 꾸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우리 남편도 사실 조금 못 믿겠어.
음.
아는지 모르는지조차도 몰라요.
네.
전기에 대해서. 근데 이 전구 하나만 바꾸려고 그래도 얼마나 눈치를 보는지 몰라, 그것도.
그러니까요. 예, 일단 이게 껌뻑껌뻑하거나 확 나가버리면, 아저씨를 불러야 되겠다.
음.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고, 전화를 어디로 하면 되지?
근데 이웃집 아저씨 쓸 그런 시대도 아니잖아, 지금.
아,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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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 철물점 사장님이나 이렇게
음,
맞아.
전화하고 그랬었는데, 근데 사실 오늘 주제가 이게 혼자서도 쉽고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조명 바꾸기인데, 요걸로는 사실 그렇게 관심이 그닥 가진 않을 수 있어요.
음. 맞아요.
어.
네, 그냥 그거는 누구한테 부탁해야 되는 일 아닌가, 내 손으로 할 일 아니지 싶은데 이 다음부터가 딱 끌린다는 거죠.
네. 그 다음 주제가 내용이 확 들어와요?
그게 뭔데? 다음부터. 네. 이게요, 조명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싹 바꿀 수 있다. 조명 하나로. 근데 여기에다가 더 땡기는 게 전기세를 낮추고 우리 가족의 건강도 지킬 수 있다.
조명 하나로. 예. 와.
이 정도면 땡기죠.
그러니까 조명 하나로 집의 분위기도 확 바꾸고 건강도 챙기고 전기세까지 낮추니까 그야말로 뭐 일석삼조네요.
정말? 아끼고.
네.
전구 하나만 바꾸면.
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알아봐야 될 일이죠.
네.
그렇죠?
그동안 이제 조명은 참 바꾸고 싶었는데 엄두가 안 나셨던 분들 이제 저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네, 저희 방송 끝까지 함께 하시면 오늘 인테리어 전문가 두 분이 쉽고 간단하게 조명을 바꾸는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뭐 일단 따라 해볼까요?
내 엄두가 안 납니다. 당연하죠.
네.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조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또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카카오톡 상단에 있는 돋보기를 누르시고요. 일단 해봐요를 검색 먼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친구 추가하셔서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정된 질문이나 의견은 방송 중간이나 끝 부분에서 저희가 공유하고 또 방송을 통해서 답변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열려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시면서 의견이나 궁금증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박지연 인테리어 전문가 선생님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사적으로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인테리어의 마무리는 조명이에요.
아, 조명.
조명으로써야 비로소 인테리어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완성이 되는구나. 네.
근데 이게 말로는 쉽습니다. 근데 이게 직접 하려고 그러면 더더군다나 막막한 게 이제 전기 만지는 거예요.
네.
게다가 뭐 앞에 준비된 조명만 해도 굉장히 종류가 많고 모양도 다르게 생겼습니다.
네. 네.
자, 어디서부터 접근을 해야 될지 박지연 선생님, 차이부터 좀 짚어주세요.
네. 네, 제가 비교가 가능하도록 전구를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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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형광등은 다들 많이 아시잖아요.
네.
네. 하얀 불빛을, 네, 딱 켜주시면,
자, 불을 한번 탁 켜볼까요?
저게,
우리가 아는 형광등이 바로 이런
네. 이런 거죠.
네.
방식입니다.
네. 하얀 불빛을 가지고 있어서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 옆에 또 하나 보시면요. 네. 다 불을 한번
바로 네.
3파장? 네네.
켜볼게요, 저희가.
제 끝에 저 옆에 끝에 동그란 거요.
네. 제일 끝에, 네,
네.
할로겐.
켜보면
얘가 할로겐이죠.
네.
이거 많이 보셨죠?
네.
이게
네네네.
네.
할로겐인데 천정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집에 보시면은 이제 간접등으로 복도나 이런 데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집에 있어요.
형광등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표현하신 색상이 더 훨씬 다양해요. 그리고 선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네. 밝기도 형광등에 비해서 훨씬 밝고요.
네.
근데 다만 발열량이 커서 금방 뜨거워지는 데다가 절전 효과가 없어서 전기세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예쁜데 자꾸 꺼두세요.
맞아요.
네, 그게 단점인
맞아요. <laughs>
맞아요.
거예요.
저도 그래요.
네.
맞아. 있는데 꺼놔.
네.
네.
약간 그런 단점이 있어요.
네, 그 옆에 이제 3파장 전구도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예, 예. 네.
3파장.
네, 이게 3파장이에요.
오, 불 들어왔습니다.
네.
네.
3파장은 백열 전구나 할로겐에 비해서 절전 효과가 뛰어나고요.
네.
이렇게 빛도 훨씬 더 밝고 깨끗하게 나오는데요.
네.
게다가 또 좋은 점이 수명도 길고 발열량이 적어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네. 단점은요?
그렇군요.
그 밑에 자막으로 전자파가 많이 나오는 게 또 단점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전자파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네.
저 전구를 켰을 때 이렇게 벌레가 많이 꼬이는 거 보셨었죠?
아.
네.
네, 사실 그 전자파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인간에게도 사실은 저것보다는 LED나 뭐 다른 전구 쓰시는 게 훨씬 더 건강에 좋겠죠.
오.
네.
네, 네. 우리 김의림 선생님도, 예.
그렇군요.
<laughs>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 예. 자, 그러면 지금 집에서 사용하고 계신 전구들을
네.
네.
한번 한 번씩 살펴보시겠습니까?
네.
예. 지금까지 박지현 선생님이 설명하신 전구 중에 집에 어떤 전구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혹시 있다면 아니면 노후화된 전구가 있다면 바로 이 LED 전구로 바꿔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보기에는 이게
네, 네.
LED.
형광등이랑 뭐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무슨 차이예요?
예.
이게 겉보기에는 이렇게 형광등과 그렇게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지금 안에를 보시라고 제가 뜯어왔어요.
네.
저 안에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예, 보시면 여기에 LED가 다 박혀 있습니다.
점이?
예, 보이시죠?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있어요.
예, LED.
아, 그 작은 점들 같은 게 그게 LED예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동안 뭐 LED 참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우리 그 살림 전문가 수준의 이지연 씨는 LED 평소에 잘 알고 계세요?
아, 저희 공동현관에서 봤어요. 저기 공구로 교체하자고. 그래서 뭐 값을 싸게 LED로 바꿀 때 같이 하면 싸다고 그래서 신청하라고 이렇게 공문은 받습니다.
<laughs> 예. 예. 집에 있는 그 전구는 뭐 LED로 아직 바꾸진 않으셨어요?
네. LED요? 우리 집에 LED 많죠?
예.
전부 LED입니다.
그쵸?
네.
근데 그게 LED인지 아닌지 본인도 아직은, 예.
<laughs> 네, 저희 방마다 달려있는 전구랑 그 거실에 이제 메인 등이 다 LED예요.
예, 예.
사실 저희 집도.
예, 예. 왜 여쭤봤냐면 저도 그렇고 사실 이게 집에 있는 게 LED인지 아니면 형광등인지 또 LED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이게 어디서 어떤 점이 좋은지 사실은 뭐 이렇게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화면부터 한번 볼까요?
네.
네, LED 조명을 쓰면 좋은 이유, 전기세가 절약이 많이 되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LED 전구는 light emitting diode의 약자로 발광 다이오드라고 불리는데요. 기존에 있는 조명보다 70에서 80%의 전기 소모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다른 전구에 비해서 에너지 효율이 높고 또 이론적으로 백열등은 5%, 형광등은 40%, LED는 90%까지 에너지 효율을 갖고 있어요.
네. 와.
오.
그래서 다른 조명에 비해서 전력 소비는 적으면서 고효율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세가 정말 많이 절약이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저희 아파트에 그 공동구매하자는 거 제가 봤다
네.
네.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비싸기 때문이거든요.
예. 비싸서.
그러니까 초기 비용이 비싸잖아요.
네.
다른 등에 비해서 LED가 비싼데도 바꿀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음. 음.
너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오.
네. 사실 아까 전에 제가 뭐 할로겐 램프 같은 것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만큼의 조도를 내기 위해서 60와트가 쓰인다 그러면 같은 조도가 나오는데 LED는 4와트에서 10와트 사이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와.
그럼 10분의 1까지도 전기세를 줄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처음에 이제 LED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흔히 쓰는 형광등보다 약 10배 정도 가격이 높다 보니까 아, 너무 비싸. 하면 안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셨는데요.
네.
요즘은 굉장히 대중화가 되면서 가격이 너무 많이 낮아졌어요.
아, 형광등하고 격차가 많이 줄었군요.
그래서 너무 많이 줄어서 거의 차이가 없을 만큼 줄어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10,000원 이하의 저가형 LED 전구도 너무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교체해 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네.
또 수명도 굉장히 길어서 다른 전구에 비해서 최대 5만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예.
네.
와.
비용은 처음에 많이 들지만 사용하는 수명이 길기 때문에 잘 계산해 보시면 훨씬 더 이득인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전기료도 일반 전구보다 40에서 80%까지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5만 시간.
그죠. 예.
예.
다만 이제 처음에 초기 구매 비용이 약간 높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꺼려 하셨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LED 전구로 바꾸시는 게 훨씬 경제적일 수 있는 거죠.
5만 시간 제가 지금 잠깐 계산해 보니까 그 하루 24시간 동안 써도 5년 동안 그냥 쭉 쓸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루
예.
그렇죠.
종일 틀어놔도 5년은 쓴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수명이,
내가 10년
와.
예.
전에 이사를 왔는데 그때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LED로 바꾸래. LED를 전부 사갔더니 한 70만 원 돈이 되는 거야.
네. 전구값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비싸 그랬는데 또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네. 맞아요.
사놓고 인터넷으로 샀는데 우리 아들 노는 날까지 기다리느라고 열흘 이상 붙들고 있었잖아요. 근데 나같이 이렇게 못하는 사람들을 이거 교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좀 할 수 있을까요?
맞아.
아, 그럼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오늘 아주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예, 오늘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저도 사실은 전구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저를 이해시키면 모든 시청자분들한테 <laughs> 알기 쉽게 이해시켰다는 거거든요.
예. 예.
저도 바로 옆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예, 예. 아, 예, 이쪽으로 오실게요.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볼까요? 과연 가능할까요?
네.
우선 가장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초보자라고 하시니까.
네, 왕초보예요. 예.
네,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는 흔히 볼 수 있는 형광등이고 여기는 형광등이에요. 저희가 많이 보실 수 있죠.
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전구가 3파장 전구예요. 이건 장미 모양이라고 해서 3파장 전구라고 하고요.
네.
이거는 일반 형광등이에요. 예, 형광등인데 그리고 형광등.
삼파장, 예, 형광등.
근데 형광등 보면 우리가 즉 끝에 막 검은색 일어나고 이런 거, 예,
예.
맞아요.
기억하시죠?
네.
그거랑 오래 사용하시면 그게 특징인데 점점 깜빡깜빡 거리기도 하고요.
오래 써서 그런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수명도 빨라요.
예.
그래서 LED로 오늘 다 교체해 드릴 겁니다.
아,
네.
예.
그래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예, 그 LED 바꾸는 작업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제가 그래서
형광등을 LED 전구로 바꾸기.
예. 제일 초보자니까 제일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건 많이 봤어요. 예.
예, 이게 지금 LED 전구인데,
LED 전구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도 있어요?
아, 그럼요. 이게 모양이 너무 천차만별이어서
동그래요.
예.
오.
LED라고 해서 뭐 규격화되고 규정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그전 일반 전구랑도 뭐 똑같이 생겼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러면 한번 교체 한번 도와드릴까요?
아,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가장 중요한 건 저도 완전히 초보이긴 하지만 두꺼비 집은 내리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해보시겠어요?
아, 전기
차단기?
그쵸.
안전을 위해서.
예.
네.
예.
제가
역시 똑똑해요.
<laughs>
야.
정말, 예, 전문가시네요. <laughs> 제일 중요한 거는, 예, 저도 긴장하다 보니까
아니, 나는 짜르륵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네.
이 차단기 내려주시는 거.
예. 일단
네.
제가 일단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그쵸, 그쵸.
내렸어요, 옆에서.
아, 내려주시고.
네.
오면 선생님 챙겨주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근데, 네.
예, 그래서, 네네.
이 전구만 갈아 끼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전구만 한번 갈아 껴보시겠어요?
네. 네. 아, 소켓은 바꿀 필요 없어요?
예, 예, 소켓은 뭐냐면, 소켓은 기존에 있던 백열 전구랑 지금 LED랑 소켓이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냥 LED 전구만 바꿔서, 예, 껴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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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갈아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소켓이 뭐예요? 난 이것도 몰라.
소켓이 뭐냐면, 네, 그 전선이랑 전구를 연결해주는 기구예요.
저거 끼는데.
네, 네네.
와, 내가 해냈다. 내가 해냈어.
예.
와.
아니, 그걸 했다고 그러는 거야, 지금?
<laughs> 이거는, 와,
뭐예요? 끝난 거예요?
이거, 예.
LED를 갈았어, 내가. 와.
우와.
예.
이거는 저희 사실 조카도 합니다.
아, 이게.
아, 그거 나도
<laughs>
조카도 한대요.
하겠네.
예.
아, 근데 정말 간단하네요.
예.
야. 예.
그러면 모두 이제 두 번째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단계.
지금 보시는 건 이제,
근데 불 들어오는지는 저기 확인을 하고 박수를 쳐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쵸.
네.
맞죠.
네.
제가 간과했어요. 너무 쉬워서. <laughs> 죄송해요. 그럼 한번 제가
네.
네.
두꺼비 집 아까 내렸으니까 올려볼게요.
네.
네.
올리고.
아, 성공했다, 이제.
와, 아이고, 예, 예, 예.
아, 완전 밝다.
네.
깨끗하다, 진짜 등이.
자, 다시 한번 내리고,
자, 다시 내릴게요.
예, 다시 한번
네.
네.
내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두 번째 형광등도 교체해 볼까요?
네, 이제 형광등을 교체해 볼 건데, 지금 보면은, 여기 거리가 머니까 이건 제가 예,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 네.
이것도 똑같아요. 지금 여기가 소켓만 빼서 연결을 했잖아요.
네.
똑같이 지금 여기도 소켓도 똑같아요. 여기 고정하는 거를 풀고,
네.
아, 거기 고정하는 게 있구나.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 그냥 힘으로 살짝만 빼면,
아, 네네.
뽑으면.
예, 이렇게 빠집니다.
아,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빼면 되는 거죠?
예, 이걸 먼저, 예, 그러고 고정하는 거를 풀어주세요.
네. 예. 하고 요렇게 빼고, 네.
예, 잘하셨어요.
쉽게 빠지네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뺄 수 있다는 건 누구나 뺄 수 있는 거예요.
큰 힘이 전혀 안 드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LED, 이게 LED 형광등인데 똑같죠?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네.
왜냐면 똑같이 호환이 돼야 되니까 소켓도 똑같습니다. 예.
네.
그래서 조명집 가셔서 그냥 사시면 됩니다.
네.
한번 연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여기 사이에
찰칵?
끼워서, 네.
먼저 고정할 때는 여기를 풀어, 예, 널널하게 해주시고,
널널하게 해주고, 네.
된 건가요? 고정된 건가요?
제가 한번 연결을 한번 먼저 해볼 테니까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여기를
네.
지금, 네,
당겨주세요.
네.
당겨주시고 넓게요.
땡기고.
여기 안에 소켓이 있어요.
네.
이런 소켓이 있으니까 이렇게 고정만 해주시면 된 겁니다.
네. 네. 다시.
제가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네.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처음에 예, 넓게 벌려주고 불편하시니까 이것만 올리세요.
넓게 벌리고
이것만.
이것만 위에만.
예. 네네. 훨씬 쉽죠?
네, 훨씬 쉽네요.
그리고 안에 있는 소켓 고정한 상태에서 네,
네. 아, 됐다.
어허, 저만 어설프다고 느끼는
됐습니다.
됐다.
건가요?
됐어.
네.
<laughs> 됐어, 됐어.
왕초보 맞네요.
됐다!
자,
<laughs> 자, 불이
그럼
차단기 다시 한번 올려볼까요?
들어오나,
올려볼까요?
네.
올려볼까요, 제가? 보조입니다.
짠!
이야.
아, 예. 두 개 다 성공했네요.
아,
네네.
네.
신동진 아나운서 거꾸로 끼신 거 아닌가요?
성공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예.
어. 아, 이거 끌까요, 다시?
네.
이런 실수를 할 수 있는데 이건 육안으로 보기 쉬우니까
응.
아,
다시 방향을 바꾸면
다시 내려주시고
뒤집어서
뒤집었구나.
되죠.
했군요.
뒤집어서, 예, 뒤집어서 연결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재밌다. 아, 이런 실수를 봐야 돼.
원래
맞아요.
나도 또 그럴 수 있거든.
실수를 해야 이제 진짜 내게 돼요.
예. 배우는 거죠.
네.
예.
예.
자, 다시 한번 올려볼까요?
더 올려볼까요?
네.
네.
됐네요.
야, 야.
때렸어요, 빛이. <laughs> 신기하다.
예.
아주 쉽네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LED는 같은 와트수라고 하더라도 지금 밝기가 훨씬 더 밝고요.
네. 네.
그리고
네.
아, 그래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전기세를 많이 감소시키기 때문에 LED로 바꿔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예. 정말 요 앞에 그냥 환해졌네요.
그렇군요.
예.
네.
<laughs>
네.
우리 눈이 부셔요, 정말.
집도 다 바꿔야 되겠다.
근데 이런 작은 형광등 하나를 이제 바꿀 때도 있지만 등기구, 뭐 거실에 있는 뭐 그 중앙 등기구라든가 이걸 전체를 또 교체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거는 정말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어려워 보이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저만 따라오시면 쉽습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예.
오.
야.
보시면,
네.
금손이시네요, 진짜.
네네. 저희가 그 등기구를 교체에 앞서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한번 말씀드릴게요.
뭐 등기구를
차단기 내리기.
아, 예. 정답.
<laughs> 제가 내리겠습니다.
예.
안전.
옆에서 계속 내려주셔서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네네.
그래서 차단기를 먼저 내려주시고요.
네.
이제 등기구를 보시면 여기는 이제 브라켓이에요. 그러니까 천장에 달려있는 등기구를 고정하는 브라켓이 있는데,
네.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아, 이거를
그쵸, 그쵸, 그쵸.
것이군요.
브라켓이라고요?
그쵸, 그쵸.
네네. 네.
이 브라켓을 떼서 보면
네.
금방 뚝 떨어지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서 그 연결하실 때는 지금 보시면 여기 천장 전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기구의 전선인데 이걸 연결해주는 커넥터가 여기 있어요.
아.
이 커넥터의 전선을
보이게.
커넥터의 전선을
네.
빼줘요?
빼주시면 이렇게 빼주십니다.
네.
근데 이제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눌러서 고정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 구리선이 쏙 들어가게끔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막 이걸 꽈가지고 막 테이핑을 막
맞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까만색 테이프
해가지고,
<laughs>
찐득찐득한 걸로 이렇게
맞아.
예, 예.
감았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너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네.
오, 쉽네요, 진짜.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불 한번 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자, 새 등기구로 이제 좀 바꿔볼까요?
나중에 다 되면은? 응.
네.
등기구 잠시만요.
네.
아까 했던 것처럼 제가 저는 전원선을 빼겠습니다.
네.
네.
전원선을 빼고요. 이 등기구는, 기존 등기구는 제가 따로
네.
네.
놓고
네.
놓고.
새로 가져온 네, 등기구를 네, 지금 보시면 형태는 똑같아요.
기존 등기구를 이제 빼고, 예, 새 걸로 바꾸는 걸 보여드릴게요.
예, 비슷하죠?
이거 LED예요?
형광등이. 네네, 이게 LED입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 브라켓 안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등기구 전선을 아까 여기 누르시는 거 있죠?
네. 네. 예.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누르는 거.
자, 눌러서.
여기가 누르는 거고 여기는 반대쪽 누르는 거고 여기를 연결하려면 이쪽 브라켓을 눌러줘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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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를 눌러야 되는구나.
예예.
네.
눌러주시고 한번 전원, 예, 전기선 연결해 주시겠어요?
네. 됐나요?
이게 겁내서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
좀 뭔가
예.
보니까 네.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이거. 예.
이게.
꽉 끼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조금 있다가
네.
네.
신동진 아나운서 내가 불러야 될 것 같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네요.
진짜, 야,
예, 잘하셨어요. 예.
우리 집에 불러야 될 것
잘했대요. 예.
근데 아직 하나가 더
같아. 응.
하나 남았어요.
남았어요. 예, 하나만 연결해 주시면.
하나 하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예.
응.
예. 그냥 꽉 끼면 되네요. 네.
네네네. 그쵸?
된 것 같은데요?
이게 아마 눌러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여기에 누르는 순간 고정했던 게 벌려지기 때문에
네.
네.
그 사이에 전선을 넣고 다시 눌렀던 걸 떼주면 고정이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이게 잘 돼 있는지는 이렇게 당겨 보시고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잘 된 것 같아요?
연결이 잘 됐네요.
네.
잘하셨어요.
예. 한번 차단기 올려볼까요?
네. 아니요, 잠시만요.
아니, 아직 안
아니에요?
이제는
멀어야죠.
됩니다. <laughs> 이건 부착이 된다.
큰일 나요. 예.
왜요?
<laughs> 차단기 제가 혹시 모르니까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정말.
그럼요.
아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진짜 장갑을 안 꺼냈네.
네.
<laughs> 이거 끼고 하셔야 돼요.
보시면 네네, 아까 이 브라켓 있잖아요.
네.
여기에 다시 고정을 해서
네.
네.
껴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죠.
네.
네, 네.
그러면 흔들리지도
딸깍 소리가 나면.
교체했네.
않고, 예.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천장에 고정이 된 겁니다.
자, 제가 커넥터에 연결을 한 그 전선이 제대로 잘 됐는지 이제 한번 올려볼까요?
오.
불을 한번 켜볼까요?
네, 그럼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불 한번 켤까요? 나 불 전문가입니다, 제가.
네, 네. 네. 와, 잘 끼웠네요.
와, 교체가 됐네.
네. 일단 저는 제 자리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
예.
쉽네.
컬러가 다 저렇게 하얀 건 아니죠?
예, 색상이 뭐 노란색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백색도 있고 흰색도 있으니까 자신의 취향에 맞게 좀 구입하셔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LED 조명을 쓰면 좋은 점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집안을 시원하게 만들어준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조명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뭐, 바람이 나오나요?
네.
<laughs> 바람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사실 형광등이나 백열등 그리고 부분 조명 집에 많이 쓰시잖아요. 할로겐을 이제 교체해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장시간 켜두게 되면 굉장히 뜨거운데요. 이런 조명에서 나오는 이 발열이 집안의 온도를 상승시킬 수 있는 거죠.
아, 집안의 온도.
네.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조명을 밝힐 때는 광 에너지뿐만 아니라 열 에너지로도 발산되기 때문에 실내 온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인데요.
네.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3시간
네.